안녕, 멋쟁이. 제안이 하나 있어. 나서는 걸 좋아한다면 딱인데 받아들이겠어? 좋아. 아는지 모르겠지만 난 언더돔이라는 행성간 배틀로얄을 주관하고 있어. 하지만 나만 하는 건 아니야. 프로메테아의 항구지구에서 데스매치 생방송을 중계하는 킬라볼트라는 유명한 bandit이 있어. 그놈은 아주 혐오스러운 자식이고 덕분에 배틀로얄의 평판이 곤두박질 치고 있지. 그래서 놈의 쇼를 끝내려고 해. 행성에서 보자고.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연인 사이였어. 내가 떠난 후 녀석은 볼트의 아이들에 합류했어. 자존심이 결여된 킬라볼트에게 정신 나간 추종자의 무리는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졌겠지.
새로운 벙커와 악당 게임.
일이 끝나면 알려줘. 아직도 그 조그만 걸 만지고 있는 거야? 우리 일이 끝나면 그때부턴 즐거움을 만끽해야겠지. 기대되지 않아?
킬라볼트의 대회에서 우승하면 킬라볼트와 잠을 잘 수 있어. 여자가 목숨을 걸고 배틀로얄에 참가하는 이유야 많겠지. 돈, 명예, 사람의 얼굴을 녹여버릴 수 있는 총. 하지만 킬라볼트와의 동침은 절대 보상이라고 할 수 없어. 아, 킬라볼트에 대해 한 가지 경고할게. 녀석이 입을 열 때마다 방아쇠를 당겨버리고 싶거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리고 조만간 그렇게 할 거야.
난 이 쇼가 정말 좋아. 역대 최고의 배틀 로얄이야.
혹시 네가 와줬으면 했어. 경연에 참가할 생각이야? 응?
당연하지. 나 대신 싸워줄 용사를 데려왔어. 게다가 연결 전에 약간의 충전 시간이 필요하거든.
아, 벌써 간질간질한걸? 편파성을 띠면 안 되겠지만 짜릿한 느낌은 어쩔 수가 없어.
사랑해요, 킬라볼트. 다음엔 날
억만장자와의 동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각 참가자에게는 토큰이 주어지고 네 개의 토큰을 가장 먼저 획득하는 참가자가 보상을 얻게 됩니다. 질척하게 놀아보잔 말이야. 화끈한 친구만 있었으면 이 라운드로 하는 건데. 좋아, 볼트 대장, 게임을 시작하지.
넌 절대 여기서 살아나갈 수 없다, 볼트도다.
네가 최선을 다할 동안 킬라볼트의 코드를 영원히 잘라버릴 방법을 찾겠어. 나중에 바에서 보자고.
킬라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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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라볼트!